국민연금 부과 근거인 기준소득금액이 오르면서 오는 칠월부터 국민연금 보험료가 인상된다. 삼십 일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소득월액 상한액과 하한액은 육백십칠만 원에서 육백삼십칠만 원으로 삼십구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각각 올랐다. 이 기준은 올해 칠월부터 내년 유월까지 일 년간 적용된다. 국민연금은 건강보험과 함께 대표적인 사회보험으로 소득이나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보험료를 무한정 부과하지 않고 상한선을 정해두고 일정 수준에서만 보험료를 물린다. 올해 기준소득월액 상한액인 월 육백삼십칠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더라도 월 소득이 육백삼십칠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보험료를 거둔다는 뜻이다. 하한액 사십만 원은 월 사십만 이하로 벌더라도 적어도 월 사십만 원은 번다고 여기고 보험료를 부과한다는 의미다. 정부는 매년 국민연금 심의위원회를 열어 전체 국민연금 가입자 평균 소득의 최근 삼 년간 평균액의 값 변동률에 맞춰 국민연금 기준소득월액 상한액을 조정한다. 국민연금 보험료는 가입자의 기준소득월액에다 보험료율을 곱해서 매긴다. 따라서 월소득 육백삼십칠만 원 이상 가입자의 월 보험료는 기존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에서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으로 일만 팔천 원이 오른다. 직장가입자의 경우 회사와 반반씩 보험료를 부담하기에 직장인 본인 기준으로 절반인 월 구천 원이 인상된다. 직장인과 달리 지역가입자는 이렇게 오른 보험료를 전액 본인이 짊어져야 한다. 기존 상한액인 월 육백십칠만 원과 새 상한액인 육백삼십칠만 원 사이의 가입자도 자신의 월 소득에 따라 영 원 초과해서 월 일만 팔천 원 미만 사이에서 보험료가 오른다. 물론 직장인이면 절반만 부담한다. 하한액 조정으로 월 사십만 원 미만 소득 가입자의 보험료도 기존 월 삼만 오천백 원에서 월 삼만 육천 원으로 월 최대 구백 원까지 오른다. 기존 상한액 육백십칠만 원과 새 하한액 사십만 원 사이에 있는 가입자의 보험료는 아무런 변화가 없이 그대로다. 이렇게 기준소득월액 변동으로 일부 가입자의 경우 보험료가 인상되지만 노후에 연금액을 산정할 때 반영되는 가입자 개인의 생애 평균 소득 월액이 올라가면서 더 많은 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된다. 기준소득월액 상한액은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십 년 유월까지 월 삼백육십만 원으로 묶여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 거의 해마다 올라가는 가입자의 실제 소득을 반영하지 못해 적정 수준의 연금, 급여를 보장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나왔다. 이런 지적을 받아들여 연금 당국은 이천십 년 칠월부터 매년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삼 년간 평균 소득, 월액의 평균액에 연동해 소득 상한액을 조금씩 조정하고 있다. 상한액 조정에도 자신의 처지에 맞춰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다. 기준소득월액 특례제도에 따라 전년 대비 소득 변화가 큰 가입자의 경우 현재 소득에 맞게 보험료를 낼 수 있다.